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간단한 등산을 위해 모인 청소년들은 배낭과 물을 지급받았습니다. 그들은 걸으면서 왜 배낭이 이렇게 무거운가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정상에 올라서 그들은 배낭에 벽돌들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는 벽돌 위에 그들의 짐, 걱정, 근심들을 적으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학교 생활, 재정, 부모들의 이혼, 금간 우정, 혹은 나의 미래 등등을 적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벽돌들을 그곳에 쌓으면서 각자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생각하며 내려오는 길은 훨씬 가볍고 즐거웠습니다. 주님께 네 짐을 내려놓으라. 그리하면 너를 지키시리라. 시편 55편 22절입니다. 긍휼의 하나님, 저희를 들어올려 주시고 지켜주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